고난? 그게 뭔데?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마음속에서 이 고난에 대해서 좀 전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막 드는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할 수 있을지, 뭐 우리 선생님들이나 이제 좀 고학년 친구들은 이제 고난 그러면 대충 뭐 의미도 알고 어떠한 것인지 아는데, 우리 초등학교 7학년, 8학년, 9학년 친구들은 아직 고난에 대해서 의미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그래도 한번 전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설교를 합니다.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혹시나 내용이 조금 어렵더라도 좀 이해하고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좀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설교를 들어보면 또 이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뭔가요? 고난이 뭐예요? 뭔 것 같아요? 고난. 어려운 거, 그렇죠? 어려운 거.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다양한 어려움과 역경. 역경도 어렵죠. 그냥, 예, 삶이 힘들어. 힘든 삶은 그냥 고난이라고 합시다. 삶이 힘든 것. 이런 게 육체적인 고난일 수도, 아픔일 수도 있고 마음의 고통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뭐 관계나 뭐 환경에서 오는 이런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고난을 우리가 마음만 먹으면 피할 수 있을까요? 이 어려움들을 내가 마음 먹고 피해야지 하면 피할 수 있을까요? 그죠? 피할 수가 없어요. 이 고난은 우리 모두의 삶의 일부분이에요. 여러분들 뭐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망친다던가 친구와 싸운다던가 어려운 환경들, 이런 것들은 내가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가 없는 거죠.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성적에 대한 부담, 우리 고3 친구들은 이제 대입에 대한 부담, 우리 선생님들은 자식들을 어떻게 키울까 하는 부담, 오늘은 우리 엄마들은 오늘 저녁은 또 뭘 해 먹어야 되는 그런 부담. 이것도 고난인가요? <laughs> 이것도 고난이라면 고난일 수 있겠죠. 아무튼 이런 고난은 우리를 지치게 하고 앞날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난은 단순히 우리를 괴롭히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성장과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해요. 그리고 우리는 이 고난을 신앙으로 이겨내야 한다는 그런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잘 알고 있죠?
뭘 어떻게 해요? 엄마 아빠가 이야기하니까, 어른들이 그렇다고 하니까 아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머리로는 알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아픔을 맛보기도 하지만 그런 아픔은 더 이후에 더 큰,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다는 것을 우리는 어른들에게 들어서 알고 있어요. 제가 설교도 하고 여러분들 부모님께서도 그런 교훈과 이런 것들을 알려주시기도 하죠. 근데 이런 것들은 지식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식적으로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막상 내가 그 고난, 고통의 한가운데 처해졌을 때는 그 고통을 신앙으로 극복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친구들과 막 싸움이 났어. 근데 내가 먼저 화해해야 된다는 거는 알아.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막상 내가 손 내미는 게 어렵죠. 그죠? 내가 어려움에 닥쳐 있을 때 이 환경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더 크게 성장시키려는구나, 머리는 아는데 어떻죠? 마음은 그렇게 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가 왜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야 하는지도 모른 채 그 고통이 또 오랜 시간 지속되다 보면 분명히 지칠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해서 오해하기가 쉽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오해가 있고 그 오해를 어떻게 풀어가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고난이 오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 내가 무언가를 배워야 한다라는 오해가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이 끝나지 않고 내 삶의 고난이 계속되는 이유를 고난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야 하는데 아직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 고난이 나에게서 끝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게 그거였구나. 내가 이렇게 아픈 게 이런 문제 때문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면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그래, 야, 이제 알았냐? 아, 이것 때문에 네가 고난받은 거야 하면서 내 고난을 없애주실 텐데 내가 무식해서 무지해서 아직 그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깨닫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합니다. 상담도 받아보고 예배도 더 열심히 드려보고 평소에 잘 하지도 않았던 기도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해보고 평소에는 박수도 안 치던 것들 막 박수 치면서 막 뛰기도 해보고 찬양도 해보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서 들은 거는 있어갖고, 엄마, 나 오늘부터 금식할 거야. 나 오늘부터 금식기도 들어갈 거야. 밥 주지 마. 뭐 이런 것도 해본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해봐요.
하지만 고난의 목적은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야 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고난의 목적은 순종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가 되었을 때 그때 그 고난은 목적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가 지적으로 어떠한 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 고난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게 고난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고난의 목적이 순종이라는 것을 잘 알려주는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이 모세예요. 모세의 인생을 보면 40년 동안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왕실에서 삽니다. 그리고 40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광야 생활을 해요. 모세에게 이런 세월이 있어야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이것을 곰곰이 우리가 생각해 보면 가끔 어른들은 모세가 나중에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배워야 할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배우기 위해서 그 세월이 필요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모세가 왕궁에서 배운 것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왕궁에서 많은 걸 배웠겠죠, 그죠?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공주의 딸, 공주의 아들, 엄청난 신분이잖아요. 왕가의 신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같은 그런 무슨 테크니컬하고 기술적인 그런 지식을 배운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모세가 공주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애굽의 학문을 익힐 수 있었고 그래서 모세 오경을 기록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글을 쓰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는 굳이 궁궐까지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어느 정도 잘 사는 부잣집 귀족 자제만 돼도 글은 충분히 학문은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뭐 애굽 궁전에서 배웠던 지식 그런 것들 가지고 성경에 나타납니까? 아니에요. 모세 오경 대부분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지시하신 것, 그런 내용들을 받아 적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기록하기 위해서 모세가 애굽 궁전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조금 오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모세가 이제 애굽에서 대제국이잖아요. 모세가 아주 큰 제국이니까 거기서 군대를 통솔하는 법을 배우고 전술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갔을 때 전쟁을 해야 되니까 그 전쟁 가운데서 그런 것들을 사용했을 거라고 이야기하죠. 물론 군사 지휘관으로서 그런 것들을 배웠을 수는 있어요, 모세가. 하지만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전쟁할 때 모세는 뭐 하고 있죠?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어요. 아니, 어떤 나라 군사 장군에게, 지휘관에게 야, 전쟁하면은 산에 올라가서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는 거야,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나라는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디안 광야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미디안에서 목자 생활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광야에 대한 지형을 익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 어디로 가야 되고 어디서 쉬어야 되고 어떻게 해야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다, 이런 지형들을 익혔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문제가 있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인도하는 대로 갔나요? 아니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누가 인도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왜 모세는 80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보냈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마지막 부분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의 명령을 주십니다. 무슨 명령을 주시냐면 회막을 짓는 명령을 주셔요. 거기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저것 막 이런 거 저런 거 다 주문했는데 그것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다라는 그 말씀이 성경에 16번이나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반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모세가 순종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길, 자신의 방법을 고집하고 자신의 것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라는 거죠. 모세는 세상적으로 아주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애굽에서 많은 것들을 배웠고, 그리고 미디안 광야에서도 많은 것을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회막을 지어야 되는데 말이야, 이것저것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어라 라고 얘기하는데 모세가 하나님, 근데 있잖아요, 제가 미디안 광야 생활을 해보니까 여기 천막은 이렇게 그렇게 짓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짓는 거예요 라고 했다고 하면 그게 어떻게 됐을까요? 자신이 배운 최고의 학문, 자신이 겪은 최고의 군사적인 경험, 심지어는 자신이 통과해온 그 극심한 고난의 경험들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데 아마 가치가 없이 필요 없는, 아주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무엇을 전해주셨죠? 구약의 율법을 전해주셨습니다. 구약의 율법을 전해주는데, 야, 잘 받아 적어. 내가 이제 니들한테 헌법을 줄 거야. 법을 줄 거야. 대한민국으로 치면 헌법을 줄 건데 잘 받아 적어라. 그래서 이제 막 적는데, 하나님 그게 아니고요. 이건 이렇게 해야죠. 이게 맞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에게 온전한 성경은 전해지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토록 기나긴 세월의 그 고난을 통과해서 순종의 사람으로 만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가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소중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곳에 이런 것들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난에 대한 오해, 이 해답은 뭐다? 순종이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깨닫는 것도 중요해요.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고난과 순종에 대해서 조금만 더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에게 고난이 계속될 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받아요. 하나는 그 고통에 대한 무게가 있어요. 그 고통 때문에 고통을 겪는 거예요. 고통 자체 때문에 고통을 겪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고통의 원인과 결과를 성경적으로 정확히 설명할 수만 있다면 고통이 온다고 해도 내가 이 밑바닥까지 주저앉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아직 고통을 경험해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고통은 고통 그 자체에 여러분 무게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 때 아무리 이겨내려고 해도 못 이겨낼 때가 있죠. 그게 왜 그러냐면 그 고통 자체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론적으로 몰라서가 아니에요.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이겨내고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벗어날지를 몰라서가 아니라 그 고통 자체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 그 고통 때문에 무너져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엄마, 나도 옛날에 그랬어. 근데 내가 기도하고 말씀 읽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 다 이겨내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솔직히 그렇지 않아요. 미안한 말이지만 그런 친구들은 아직 무너질 만한 그 정도의 고통을 아직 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무너질 만한 고통이 오면 여러분 그 누구도 무너집니다. 저도 무너져요. 저도 저를 무너뜨릴 그 무게의 고통이 오면 저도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의 고통은 각 사람마다 그 고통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남에게는 전혀 고통이 되지 않는 것도 나에게는 너무 힘든 고통이 되는 거고, 근데 남에게는 죽기보다 견디기 어려운 그 고통도 나에게는 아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 라고 할 수 있어요. 왜? 그 사람마다 느끼는 고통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고통의 강도는 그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이 그거를 정해주는 게 아니에요. 잠언 14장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니라. 남의 고통을 자신의 경험으로 설명하려는 그 사람은 고통이 아직 뭔지 모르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내 주변에 무엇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친구 안아주고 힘들면 함께 울어주고 즐거워하면 함께 기뻐해주고 그게 답니다. 야, 이만하면 됐잖아. 뭘 더 하니? 야, 이 정도 시간 흘렀으면 됐잖아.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 아픈 친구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가서 같이 안아주고 울어주고 기뻐할 때는 같이 기뻐해주면 되는 겁니다. 타자가 남의 고통을 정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고난의 목적은 우리를 어디로? 순종함으로 이끄는 거예요. 오늘 본문 8절 9절을 보면요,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어떻게 된다 그러냐면 온전하게 되셨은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하나님한테나 좋은 순종이지, 우리는 죽도록 힘든 건데요. 하나님한테나 뭐 순종하니까 뭐 기쁘신 거지 뭐 우리는 죽게 생겼는데 지금 힘들어, 속된 말로 뒤지게 생겼는데 지금 내가 지금 이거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이기적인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기뻐해야 돼요. 왜요? 온전하게 되셨은즉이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는데 그 순종이 어디에 이르느냐? 온전하게 이른다라는 거예요. 이 순종이 온전함에 이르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순종이라는 덕목을 갖추면 우리가 인격적으로 온전하게 된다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성경은 타락한 인간이 그 어떠한 덕목을 갖추게 되었다고 해도 그를 절대로 온전하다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 안에서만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이신 이 예수님께 우리가 접붙임이 되어 있을 때 그때 온전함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그때 온전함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옛사람이 아직도 생생하게 살아있을 때는 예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모세는 태어나기 전부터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의 고난을 통해서 모세의 자아가 완전히 깨어지기 전까지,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아예 사용하지를 않는 거예요. 이처럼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게 될 때 비로소 예수님이 자유롭게 우리 속에 역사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펄떡펄떡 살아가지고선 내가 내 뜻대로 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데 하나님이 과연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뭐 말씀으로 이렇게 좀 하면 좀 뭐하니까 공부라고 해봅시다. 내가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공부해야 되는데 공부하지 않고 나가서 놀고 싶은 내 마음이 더 커서 내가 밖으로 나가는데 공부가 잘 돼요? 그러고서 밖에 나가서 열심히 친구들이랑 놀고 코인 노래방 갔다가 뭐 어디 뭐 월미도 바이킹 좀 타고 디스코 팡팡 좀 타고 이러고 들어와 갖고서 시험 봤는데 나는 100점 기도했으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 예를 들어서 공부했던 것처럼 우리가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공부를 열심히 했을 때 성적을 잘 받는 것처럼 순종을 배우게 될 때 비로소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안에서, 우리 안에서 자유롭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과 환경에 놀라운 일들이 그제서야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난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리고 그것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에게 허락하실 축복이 엄청나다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실 축복이 작은 것이라면 우리를 그렇게 혹독하게 누르고 흔들고 쥐어 뜯고 가루로 만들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주실 축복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잘게 잘게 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루로 만들어서 나는 없고 예수님만 나타나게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너무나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만 아무나 그 역사에 쓰임받는 것은 아닌 거예요. 혹시 고난을 꼭 경험해야만 아냐고, 말로 설명해줘도 알아들을 수 있는데 꼭 내가 그것을 경험해야 되냐고 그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고난 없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고 했을 때 내가 그것을 바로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에게 이익이 되는 그 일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이 없이 기도한 대로 다 응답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그런 기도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기도를 쓸까요? 아마 로또나 당첨되게 해달라고 안 하면 다행이에요. 우리는 왜 로또 얘기하니까 웃어? <laughs> 우리는 그만큼 죄로 달려가는 발걸음이 빠릅니다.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는 발걸음은 너무나도 느려요. 후퇴하면 후퇴했지, 후진하면 띠리리리리리리, 후진하면 후진했지 앞으로 전진하기 힘들어요. 근데 죄로는 어떻게 해요? 너무나도 빨리 가요. 찬양 한 시간 할래요? 코인 노래방에서 한 시간 노래 부를래요?
찬양팀이니까. 기도 1시간 할래요? 놀이동산 1시간 갈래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조용해지죠. 예. 자, 성경 1시간 읽을래요? 여러분들 시험 공부 1시간 할래요? 예? 그거 봐요. 여러분, 고난이 없이 기도한 대로 다 응답되면 어느 순간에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된 줄 알아요. 그런 교만이 나에게 스물스물 찾아오게 됩니다. 칭찬도 자주 받다 보면 그게 교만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내가 우리 여기 뭐 인도자나 몇몇 분들에게는 쓴소리도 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잘해요. 너무 이뻐요. 여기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난 정말 업고 다닐 수 있어요. 맨날 여러분들 학원 내가 출퇴근 다 시켜주고 학교, 아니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그만큼 여러분 너무 이뻐요. 그래도 내가 가끔 쓴소리 하는 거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혹시 지금 고난 때문에 아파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입시 때문에, 학교 때문에, 관계 때문에, 뭐 친구들과의 그런 문제들이라든가 아니면 집이 어려워서 힘들어서 여러분들 고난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계속 앞질러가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뒤처져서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사탄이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아, 너 뭐 하는 거야 멍청하게. 야, 혹여나 살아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너랑 뭔 상관인데, 어? 하나님은 널 버렸어. 야, 지금 너 인생을 봐봐라. 야. 어? 너의 모든 수고는 헛된 거야. 야, 지금 와서 찬양하면 뭐하냐. 다른 애들 지금 학원 가서 지금 보강하고 뭐하고 지금 난리도 아닌데 여기 와서 예배 드리면 뭐하냐. 응? 야, 지금 네 모습이 가증스럽지도 않냐? 응? 이렇게 혹시 속삭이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 속삭임을 무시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고난은 결코 무의미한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통은 성령님께서 우리를 떠나셨다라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시라는 그 일의 스케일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더 잘게 잘게 부수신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난을 통해서 낙심하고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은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강도사님도 여러분 나이 때 정말 잘 나갔고, 우리 20대 뭐 몇몇 친구들은 알겠지만 20대 30대 초반까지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 나갔어요. 우리 드럼쌤한테 들어서 아시죠? 제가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저는 정말 그렇게 세상 부러울 것 없이 잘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한순간에 불어버리니까 이 땅의 것들은 한순간이더라고요.
수십억이 있든 수백억이 있든 하나님이 몰아치시면 그거 며칠 안 가요. 며칠이 뭐야? 하루만 해라도 하나님은 불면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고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 고난에서 내가 거기에 빠져서 내가 뭔가를 깨달아야지, 내가 뭔가를 알아야지, 내가 뭔가를 해야지, 그럼 백날 해도 안 되는 거야. 저는 하나님께 순종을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길을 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거고요. 세상 사람들은, 강도사님 선배들은 아직도 전화 와서 그래요. 뭐하러 너 정말 목사 할 거야? 왜 그러고 사는 거야? 내가 뭐 얼마 얼마 줄 테니까 그냥 나랑 같이 일하자. 지금도 전화가 와요. 저는 근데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형, 난 지금이 제일 행복해. 그때 벌었던 돈 그런 것보다, 부귀영화보다 나는 지금이 더 행복해. 우리 애들하고 함께 예배 드리는 게 행복하고 찬양하는 게 행복하고 말씀 전하는 게 행복해. 왜? 예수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고백을 지금도 7년 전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만 고난을 본다면 그것은 고통과 혼란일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눈으로 그 고난을 바라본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의 열쇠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축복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한 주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역사하심에 순종하고 의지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